11장 국제 인터넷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입 사례는 온라인 여행사 프라이스라인의 새로운 온라인 상거래 발상이라고 해가지고 기존의 거래처, 그러니까 상점에서 가격을 제시하는 걸 거꾸로 고객이 오퍼를 해갖고 그 오퍼를 수용하는 온라인 여행사의 개념을 도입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프라이스라인의 도입 사례를 업데이트한 것들을 설명을 드리고요. 이전에 알리바바 사이트에 온라인 상거래에 관련된 내용도 좋기 때문에 그 내용도 같이 포함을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입 사례 온라인 여행사 프라이스라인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해당 영상을 보시면서 프라이스라인이 어떤 전략을 써가지고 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여긴 추가적으로 알리바바 사이트의 광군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광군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출액이라든지 규모가 어마어마한 인터넷 상거래로 대표적인 중국의 내용이기 때문에 이 도입 사례 사이트를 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국제 인터넷 마케팅 관련해서 온라인 여행사인 프라이스라인의 새로운 온라인 마케팅 발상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온라인 여행사라고 하면은 OTA라고 이렇게 약자로 표기도 하고, e-business 환경에서 온라인 고객에 대한 특징을 파악하고 세부 집단별 분석과 포지셔닝 전략, 다양한 것들이 필요한데, 이러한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고객에 대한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고객에 대한 온라인 경험을 관리하고 그 다음 온라인상으로 고객 접촉 수단 등을 통해 관리하는 eCRM으로 고객 경험을 DB화하고 마케팅에 이용하기 위해 고객을 세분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한 특징들이 eCRM을 활용하는 OTA 에이전시에게 중요한 특징으로 다가가고 있고요. OTA 업계의 경우 발달한 인터넷 환경을 기반으로 활발한 e-프로모션 등을 가능하게 할 수 있고요. 특히 OTA와 관련해 갖고 e-marketplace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e-marketplace에서는 시간과 공간 제약을 넘어선 새로운 형태의 다수 공급자와 수요자 사이에 비즈니스 거래를 촉진하는 가상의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여행자와 여행상품 판매자의 연결이 핵심인 비즈니스 OTA 업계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오늘날 인터넷이나 기술이 발달하고 고도화되면서 OTA 시장이 점점 성장하고 있고, 따라서 OTA 업계에서 인터넷 마케팅의 중요성이 매우 커졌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OTA는 온라인 시스템을 바탕으로 가격 비교라든지 호텔 및 항공권 예약과 같은 여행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온라인 여행업체로 최근 여행업계의 판도를 크게 바꿔놨죠. OTA 업계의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가 바로 프라이스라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프라이스라인 그룹은 부킹닷컴이라든지 아고다, 카약 등 6가지 주요 브랜드를 통해 200개국 이상의 소비자, 지역 파트너에게 온라인 여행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세계적인 OTA 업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프라이스라인은 역경매 방식을 도입했고, 그 다음에 게임화 전략을 통해 고객을 유치를 했는데, 서비스 모델이 Name Your Own Price라고 해갖고 역경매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그림을 보시면 고객이 웹사이트에 본인이 원하는 숙박 조건을 등록을 해 놓으면 여러 개의 호텔 기업들이 숙박 조건을 보고 자기네들이 이거에 맞춰가지고 제안을 하면은 수락돼 갖고 승낙이 되는 역경매 방식을 채택하고 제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역경매 방식이 뭐 다 좋긴 하지만 교환이나 환불, 취소가 좀 어려운 면이 있고 날짜 이외의 자세한 사항은 안내되지 않는 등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라이스라인은 인터넷 마케팅 시장에서 독보적인 서비스 모델을 제시했다는 데 큰 의의가 있죠. 프라이스라인의 또 다른 전략으로 게임화, gamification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호텔 예약 방법이 게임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는데 호텔 예약을 만족스럽게 끝내면 게임에서 승리한 듯한 쾌감을 느끼도록 고객에게 긍정적인 입소문을 내는 것을 말하는데, 이러한 게임화는 첫 번째로 마케팅 효과를 높여주고, 두 번째로 사용자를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해 고객의 행동을 바꾸어주기도 하며, 세 번째로 직원 훈련을 위해서도 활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서 프라이스라인이 코로나19의 여행업이 타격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2020년도에도 업계 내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다. 국내 OTA 플랫폼 현황을 좀 더 보자면은 여러 가지 코로나 팬데믹 상황 하에서도 국내 숙박업계들이 세계 주요 항공 판매 예약 시스템을 통칭하는 global distribution system을 도입하여 디지털 전환의 속도를 높임으로써 객실 예약률을 높이고 있다. 특히 우리나라 야놀자의 경우 코로나19로 OTA 업계가 고통받고 있는데 국내에서만 있어서 시장 점유율 1위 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치열한 OTA 업계의 그 상황 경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2021년도 자료를 통해 갖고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국제 인터넷 마케팅에서는 인터넷과 국제 마케팅에 관련된 일절 내용을 설명하고요. 여기에는 ECRM이라든지 ESTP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제2절에서는 전자무역에 대한 이해라고 하고 전자무역의 경제적 효과라든지 전자무역을 통한 국제 마케팅이라든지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고 있고, 7장에서 좀 올드한 것들은 좀 많이 삭제를 하고 그래갖고 내용이 책하고 넘버링이 좀 안 맞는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큰 그 차이는 없으니까 동영상이랑 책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한국무역정보통신이라고 해서 KT넷이라는 공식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미더 무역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각종 무역에 관련된 유용한 컨텐츠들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구독을 하면서 무역에 관련된 정보와 더불어 방법들을 설명하고 있는 사이트를 좀 활용해 보길 바라는 차원에서 쇼미더 무역 유튜브 사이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알리바바 사이트에 이게 홈페이지를 예전에 캡처해 놓은 건데요. 캡처를 해가지고 보면 다양한 알리바바 닷컴에 판매하는 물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활용을 해 볼 수가 있고요. 11월 11일에는 광군제라고 해가지고 보시면은 아시아 경제에 나와 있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 광군제라고 이제 11월 11일에 했는데 알리바바 사이트에서만 매출이 83조 8천억 원에 엄청난 금액이 팔렸죠. 알리바바에서만. 그리고 이제 이 보복소비라든지 중국 전자상거래 업체 했고요. 이 알리바바뿐만 아니라 이제 그 매출 2위 업체들에서 굉장히 많은 매출액이 일어났는데 징둥닷컴에서는 45조 여기, 그러니까 천문학적인 금액이 하루에 판매가 되는 거죠. 광군제. 그래서 이제 이러한 특수 그 시장 특수가 특별한 일에 있어서 많이 팔린다. 11월 10일에 그만큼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좀 더 내용을 보자면은 이게 이제 그 예전의 사이트인데 예전 그 작년에가 이제 그 알리바바 사이트가 80조 원이 넘었고요. 이게 이제 한 5년 전에 보시면은 20조 원이었어요, 하루에. 이때만 해도 이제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마어마한 매출에 우리나라 뭐 매출 착즙기 회사 뭐 슈로 뭐 이런 거 했을 때 110억 원의 매출, 뭐 지금은 더 말할 것도 없이 많이 매출액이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인터넷을 통한 마케팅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기존의 마케팅에서는 customer, 뭐 STP 뭐 이런 게 있는데 앞에 E가 붙어갖고 electronic customer, 그러니까 전자 고객. 그래서 이제 고객 경험 관리가 중요하고 ECRM이라고 해서 고객 목표에 대한 고객 관계에 집중하라든지 고객과의 1대1 관계를 중시한다든지 고객 이탈 방지를 위한 적극적인 고객 마케팅, 이 고객 정보 통합 솔루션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갖고 고객 관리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ESTP라고 해갖고 Electronic Segmentation Targeting Positioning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온라인 고객에 대해서 뭐 베인 앤 컴퍼니 컨설팅 회사라든지 맥킨지라든지 소니 이런 데서는 거래 편익 추구자냐, 뭐 브랜드 애호가냐, 일반 구매자냐, 유통업자와의 관계를 중시하냐, 가격 민감자냐, 이렇게 이제 특정 컨설팅 회사는 이렇게 온라인 고객을 구분을 했고, 맥킨지 같은 그 컨설팅 회사에서는 거래 편의자냐, 탐색자냐, 접속 추구자냐, 거래 고수 교섭자냐, 컨텐츠 매니아냐, 엔터테인먼트 매니아냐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소니 같은 경우는 예술 전문가냐, 경험 애호가냐, 가정적 사람이냐, 아니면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냐, 형식 타파주의자인가, 전문 프로페셔널인가, 이렇게 이제 고객을 세분화를 시켜가지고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e-targeting이라고 하면 표적, 그러니까 회사의 전략적 목표와 제품의 특성을 고려하여 그에 가장 적합한 목표 세분 시장을 선택하고 거기에 마케팅 노력을 집중하는 것을 e-targeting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positioning, electronic positioning 같은 경우에는 첫째, 거래 편의 추구자 집단에 대한 포지셔닝이냐, 탐색자냐, 접속 추구자냐, 거래 교섭자냐, 마니아냐, 엔터테인 매니아냐에 따라 어떻게 우리 기업이 이 소비자들의 마음속에 포지셔닝 하느냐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게 ESTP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e-promotion이라고 해갖고 예전에 이제 광고에 배너 광고라든지, 지금 네이버의 배너 광고 엄청나게 비싸죠. 금액대로 여러분 조회하면 알 수가 있는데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그 포탈 업체의 배너 광고 비용이 높고 전달력이라든지 도달력이 굉장히 크다. 인터넷 infomercial을 갖고 정보와 함께 상업적인 것들을 제공한다. 그 다음에 뭐 웹 sponsorship, 이메일 광고, 그 다음에 e-marketplace라고 해갖고 B2B 거래의 한 종류로서 인터넷상에서 불특정 다수의 공급자와 수요자 간의 비즈니스 거래를 유발시켜주는 가상의 시장 또는 매개 공간으로 e-marketplace라고 하는데, e-marketplace에는 판매자 주도형, 그 다음 구매자 주도형, 중립적 e-marketplace 이렇게 따라 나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통합 방향에 따라 포털, 호털, 메가마켓 등 이렇게 수직적이냐 수평적이냐에 따라 나누고, 전자상거래 기능에 따라 카탈로그형, 경매형, 공동구매형 등으로 나눌 수가 있다. 또 구조에도 뭐 피라미드형이냐 나비형이냐 뭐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e-marketplace를 구축할 때 주도적인 역할에 따라 오프라인 주도형이냐, 솔루션 업체 주도형이냐, 인터넷 기업 주도형이냐 해갖고 나누죠. 그래서 요즘에는 O2O라고 해갖고 offline to online 뭐 매장 뭐 이런 것들이 또 새롭게 등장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e-marketplace가 예전에 발전 방향 벌써 이제 거의 20여 년 전에 이런 방향으로 쭉 나왔는데, 크게 기능 확대라든지 범위 측면에서 이렇게 그 e-marketplace가 전방 통합, 후방 통합 다양한 형태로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광고 이제 앞에 기사 나왔죠. 이게 이제 꽤 오래전에 기사인데도 불구하고 보시면 뭐 220조 원어치씩 팔리고 뭐 100억 위안 뭐 이렇게 순식간에 몇십 초 1분 안에 이렇게 팔린다는 기사들도 있고, 아까 최근 기사 처음에 보여드렸었죠. 그거랑 비교해서 보면 굉장히 의미 있고, 올해 매출 11월 11일과 내년 12월 11일에는 어떤 매출이 일어날 수 있을지, 제가 이제 인터넷 그 마케팅이라든지 인터넷 전자상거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1인 기업이라든지 혼자서 집에 아이템만 좋으면 뭐든지 수출해 갖고 판매도 할 수 있고, Mall of Mall이라고 하고 뭐 알리바바 사이트에다가 물건을 팔 수도 있고, 아마존이라든지 뭐 이런 데를 쉽게 공략도 할 수 있고 지원도 받을 수 있다 이거죠. 요즘에 SNS가 발달하고 mobile commerce가 발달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supply chain management라고 해갖고 이거의 이제 개념과 목표를 보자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공급자에게 고객까지의 공급 사슬의 물자, 정보, 자금 등을 총체적인 관점에서 통합 관리함으로써 e-business 수행과 관련된 업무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전략 기법이다. 그래갖고 supply chain management를 electronic 하는데, 첫 번째 디지털 환경에 맞게 원료, 제품, 정보 흐름을 re-engineering을 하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판매, 원료, 구매, 제조, 물류 등을 동기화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고객에 대한 대응 능력을 제고하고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supply chain management가 어떻게 발전하는가 봤을 때 동태적인 개념으로 전통적인 supply chain management에서 통합화, 협력화, 동기화 순으로 핵심 내용이 끊임없이 발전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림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처음에는 이제 뭐 최적화를 시도하고요. 통합, 협력, 동시화. 그 다음에 사업 활동에 있어서 영향 범위는 활동 내, 그 다음 사업 기능 간, 고객선 및 공급선 및 고객 관계, 제휴 파트너 해가지고 이런 뭐 처음에 콤팩, 휴렛 패커드, 선, 델 이렇게 확장을 해 나가고, 첫 번째는 기존의 공급 사슬을 통합하고, 두 번째 고객과의 협력, 통제를 개선하고, 나중에는 공급 사슬과 하나의 논리적 기업으로 동시화한다. Synchronized. 이게 가능한 게 5G 기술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이제 시간적 즉시성이라든가 이게 확보가 됐기 때문에 supply chain management가 계속 발달을 하고 있고요. 요즘에 이제 페덱스라든지 이런 회사들도 물류 기업이지만 supply chain management에 합류하고 있죠.
그다음에 이제 전자무역 쪽에 관련돼 가지고는 우리 무역협회라든지 무역정보통신 이런 데서 전자무역을 통해 갖고 무역을 예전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전자무역은 글로벌 마케팅 정보 수집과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 수단, 새로운 대금 결제 방식, 물류 관련 서류 처리, 전 세계적인 종합 물류 정보 네트워크의 구성, 온라인 콜센터 또는 비즈니스 고객 서비스 지원이라는 이런 다양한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전자무역을 통해 갖고 우리가 예전부터 전자무역에 대한 경제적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정리가 돼 있는데, 뭐 기업의 생산성을 강화할 수 있고 부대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IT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경제적 효과는 가격 경쟁력을 따른 수출 증대, 세계적 GDP 증대, GDP가 증대함에 따라 수출이 증대하고 수입 가격 경쟁력 향상에 따른 수입이 또 증대될 수 있고 가격 경쟁력 제고에 따른 수출 증대, 이게 이제 총수출, 신규 고용의 증대, 총수입 증대라는 여러 가지 이제 피드백 효과를 통해 갖고 전자무역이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전자무역은 2020년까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소매 판매 비중, 이게 전자무역을 통해 갖고 늘어나고 있다는 추세 정도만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전자무역은 우리가 이제 해외 시장 조사 및 거래선 발굴이라든지 거래 제의 및 신용조사, 매도 계약서 발송, 전자신용장의 개설, 수출 물품의 확보, 수출 통관, 선적과 보험 등 여러 가지 기능들을 우리가 전자무역을 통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인터넷 거래 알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시공간적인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하고 쌍방향 통신, 목표 시장에 대한 표적 집단의 접근이 용이하고요. 상대방에 대한 신뢰나 보안상의 문제가 여전히 존재하고 거래 성사율이 우포 정보량에 좀 저조한 편인데 코로나19 이후에는 이것이 많이 개선이 됐죠. 그다음에 거래 알선 사이트 같은 것도 예전에 많이 있는데 오포 정보를 검색한다든지 오포 등록, 오포 정보 게시판, 뭐 다양한 형태가 있죠. 카탈로그, 주문형 오포 정보 수신, 거래 오포 관리 시스템, 웹사이트 링크 연결 등 이런 것들이 전자 무역, 전자 상거래 쪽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B2B라든지 B2C, 뭐 C2C, O2O, 뭐 여기 다양한 형태, 뭐 정부가 개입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통해 갖고 여러분들 1인 기업이라든지 1인 그 마케팅을 통해 갖고 충분히 집 안에서도 혼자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아이템만 좋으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기능을 할 수가 있고요. 한국무역정보통신학회와 온라인 디지털 포럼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뭐 신선영 씨가 이제 한국무역협회 해외 마케팅 실장이신데 발표를 하신 자료가 있어요. 4월 15일 날 디지털 수출 마케팅 현황과 전략하고 무역협회에서 비대면 화상 상담 회의를 통해 갖고 여러 가지 수출 프로모션 등 수출 마케팅 그리고 여러 가지 실적을 만들었고 올해의 계획들, 비대면 수출 마케팅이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할 수 있고 주요 기업들의 성공 사례들을 이렇게 설명하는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료에 대한 뭐 전반적인 내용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기존에 이제 무역협회에서 해외 마케팅 사업들을 이렇게 대면으로 쭉 해왔는데 이제는 줄줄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전시회라든지 뭐 참가 부스, 해외 바이어 초청, 뭐 전문 무역상 매칭, 뭐 세미나 이런 게 다 개최 불가 취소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팬데믹 이후에 비대면 수출 마케팅을 통한 여러 가지 상담 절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온라인상으로 비대면 수출 마케팅을 했다. 그래서 화상회의라든지 화상으로 개최, 대부분 화상으로 여러 가지 활동들이 개최되고 이렇게 성공적인 개최를 시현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예들이 이제 쭉 있으니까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보면 좋은 사례들이 많이 있고요. 줌이라든지 이런 온라인 기능들을 많이 활용해 갖고 화상회의를 하고 있다. 장점은 뭐 시간 절감, 비용 절감, 공간적 극복의 제약, 수출 마케팅 공간적 제약을 뛰어넘을 수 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주최기관의 여러 가지 번거로움이라든지 노력이 증대가 되고요. 감각으로 느껴야 되는 제품에 대한 특히 불리하다. 식료품이라든지 화장품 이런 것들은 직접 접해봐야지 우리가 아는데 화면상으로만 하는 거는 접수하는데 애로사항이 많고 피로도도 많이 증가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